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입니다. 평창군이 여름철 물놀이 안전을 위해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군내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활동은 군내 물놀이 관리지역 열아홉 개소 예순네 개 지역에 안전관리요원 서른네 명을 배치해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순찰과 계도 활동을 벌이며 다음 달 십오일까지 비상근무조를 편성해서 물놀이 안전사고 예방활동을 펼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물놀이 전 안전수칙을 지키는 거겠죠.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올해 초 개관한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관이 유소년들의 체험학습장으로 활용됩니다. 평창군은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홍보관 관람을 지도하며 동계올림픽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하는데요. 다양한 소품과 영상물을 활용한 교육에 아이들의 반응도 좋았습니다. 현장의 모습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매주 목요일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관에서는 지역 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체험학습이 진행됩니다. 지난 칠 일에는 평창초등학교 일 학년과 오 학년 학생들이 이곳을 찾았는데요. 우리 지역에서 펼쳐질 스포츠 행사를 미리 알아보고 이에 대한 지식을 쌓자는 취지입니다. 홍보관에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합니다. 세 번의 도전 끝에 동계올림픽을 유치하게 된 과정부터 출전 스포츠 종목, 경기에 대한 소개 등이 눈길을 끄는데요. 여기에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설명까지 더해져 지루할 틈이 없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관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지역 주민과 평창을 찾는 방문객을 대상으로 올림픽에 관한 정보를 제공하고 그런 내용들을 전시해 놓은 공간입니다.
어린이들에게 가장 반응이 뜨거웠던 것, 바로 동계올림픽 퀴즈 풀기입니다. 홍보관을 관람하며 들었던 설명을 바탕으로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에 대한 문제풀이를 진행했습니다. 아이들은 평창 동계올림픽 대회 엠블럼부터 마스코트, 경기 종목까지 정확하게 대답했는데요. 재밌는 방식으로 올림픽 지식을 전달하려는 체험학습이 큰 효과를 보였습니다.
좋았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어요?
퀴즈 내기랑 영상 보기요. 마크랑 스키점프 경기들을 보면, 보면서 알게 됐었어요.
동계올림픽에서 퀴즈 맞추는 데가 제일, 제일 재밌었어요.
이 층 체험관에서는 게임과 브이알 체험기를 통해 동계올림픽 종목을 간접적으로 경험해보기도 했습니다. 실감나는 체험 덕분에 아이들은 경기 종목에 대해 제대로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또 한켠에서는 선수들을 향한 응원 메시지를 작성하고 그림을 그리는 등 흥미로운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스티커 붙이는 게 제일 재밌었어요.
평창군은 관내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홍보관을 활용한 동계올림픽 체험학습을 지속적으로 추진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청소년과 사회단체 등 관람 대상을 점진적으로 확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내부 전시관을 조금 더 보완을 해서 체험 프로그램도 다양하게 늘리고, 그리고 이제 학생뿐만 아니라 뭐 중학생 그리고 사회단체 동아리 등에도 대상으로 음, 관람 유치를 확대해 나가면서 점차적으로 어, 올림픽에 대한 관심을 모을 예정입니다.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홍보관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보다 많은 평창 군민과 관광객들이 이곳을 활용해 동계올림픽에 대한 지식을 쌓고 세계적인 스포츠 이벤트에 흥미를 느꼈으면 합니다. 이곳 홍보관에서는 이공일팔 평창 동계올림픽 유치까지 그 역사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지역 어린이들이 체험학습을 통해 동계올림픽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올림픽 개최지 주민으로서 자부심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이 관광객과 영화 촬영팀이 자주 찾고 있는 미탄면 웰컴 투 동막골 세트장에 수돗물을 공급하는 사업을 추진합니다. 평창군 미탄면 율치리의 웰컴 투 동막골 영화 세트장은 너와집과 굴피집 등 천구백사십 년대에서 오십 년대 산골 마을을 재현한 곳으로 영화와 드라마 촬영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곳에는 상수도가 공급되지 않아 관광객과 촬영팀이 큰 불편을 겪어왔습니다. 이에 따라 평창군은 오는 구월까지 이억 삼천여만 원을 들여 가압장 두 곳과 상수관로 일 점 삼 킬로미터를 설치해 웰컴 투 동막골 영화 세트장에 수돗물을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평창 미탄면 율치리는 지난 이천오 년 흥행했던 영화 웰컴 투 동막골의 촬영지입니다. 평창군의 올 상반기 민원 처리 기한 단축률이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 군에 따르면 올해 상반기 민원 접수 건수는 모두 이만 천오백이십오 건으로 이 중 처리 기한이 이 일 이상 민원 구천구백구십팔 건에 대해 처리 기간을 단축한 결과 단축률은 육십삼 점 칠 퍼센트로 사상 최대를 기록했고 지난해 오십오 점 오 퍼센트보다 팔 점 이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처럼 신속한 민원 처리가 가능해진 데에는 군이 이천팔 년부터 추진 중인 민원 처리 마일리지 제도가 제대로 정착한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민원 처리 마일리지 제도는 신속한 민원 처리와 고객 만족 민원 서비스를 제공할 경우 담당 공무원의 개인별 마일리지를 적립해 누적 점수가 많은 우수 공무원을 선정해 인센티브를 부여하고 포상하는 제도로 민원인들에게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평창군이 다음 달 이십 일까지 도로명주소 안내시설인 건물 번호판 일제 조사를 실시합니다. 군에서는 지난 유월 달에 각 마을 이장들에게 관련 내용을 안내하고 건물 번호판 조사표도 나눠드렸는데요. 주민들은 건물 번호판이 훼손되거나 없어진 경우 또는 건물 번호판 부착에 오류가 있는 경우에 건물 번호판 조사표에 해당 내용을 작성하면 됩니다. 이번 건물 번호판 조사는 소유주가 본인의 집에 부착돼 있는 건물 번호판이 훼손되거나 없어진 경우 등의 상태를 직접 건물 번호판 조사표에 작성해 해당 읍면에 제출하면 됩니다. 군에서 조사표에 작성된 내용 중 훼손된 건물 번호판은 회수해 시트지 보수 등의 유지 보수를 하고 망실된 건물 번호판은 재교부 신청을 안내할 예정입니다. 평창군이 칠월부터 종량제 봉투 가격을 인상하고 새로운 품목을 추가해 판매합니다. 평창군은 지난 이천이 년 칠월 종량제 봉투 가격을 인상한 후 현재까지 주민 부담을 고려해 인상을 유보해 왔으나 평창군의 청소 예산 재정 자립도가 십사 점 구 퍼센트로 전국 청소 예산 재정 자립도 이십사 점 구 퍼센트에 비해 현저히 낮아 봉투 가격 현실화가 불가피해서 봉투 가격을 기존보다 십오 퍼센트 인상하게 됐습니다. 또한 단일 크기로 주민들에게 불편이 많았던 유해성 폐기물 배출 전용 마대를 기존 크기보다 작은 크기의 전용 마대를 제작해 배부하며 기존의 종량제 봉투 판매소에서 팔백 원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낮은 청소예산 재정 자립도로 인해 봉투 가격 현실화가 불가피한 상황임을 양해드리며 주민들의 많은 이해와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평창군이 유월 이십일 공개 추첨으로 선발된 서른 명의 대학생 여름방학 아르바이트 근무를 칠월 사일부터 이십구일까지 사 주 동안 실시합니다. 유월 칠일부터 십삼일까지 신청 마감 결과 서른 명 모집에 백사십구 명이 지원해 이십 점 일삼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 대학생 아르바이트로 선발되는 것이 취업 문만큼이나 힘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번 하계 아르바이트는 본청과 사업소, 군직영 도서관에 열일곱 명, 읍면에 열세 명을 배치해 행정과 사회복지 등의 업무를 보조하게 됩니다. 본격 업무에 앞서 지난 칠월 사일 오전 아홉 시 군청 소회의실에서 근무 대학생들을 대상으로 오리엔테이션이 개최돼 근무 조건 유의사항 등을 전달했는데요. 군은 학생들이 알차고 보람된 행정 경험을 쌓을 수 있도록 도울 방침입니다.
심재국 군수는 학생들이 대학생 아르바이트를 통해 근로의 소중함을 깨닫고 경제적 자립심을 키워나감으로써 건전한 사회인으로 성장해 나가길 기대한다고 전했습니다. 평창군 용평면에 청춘 백옥포 사업단이 출범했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이 주축이 되는 이 단체는 노인사회활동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만들어졌는데요. 어르신들이 다양한 일자리에 참여함으로써 생활에 활력을 더하고 마을의 수입을 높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강소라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이달 초 용평면 백옥포리에서는 청춘 백옥포 사업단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이는 지역 어르신들의 일자리 창출을 위한 단체인데요. 그동안 국비 사업에 의존하던 노인 사회활동 일자리 사업과 달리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자립형 일자리 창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미 평창군 지역 특색에 맞는 일자리를 개발해 열 개의 일자리를 창출하기도 했습니다.
저희 청춘 배고포 사업단은 그 평창군의 시니어 클럽과 평창군과 같이 백옥마을과 같이 저희 그 노인 일자리 사업 창출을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 메밀을 특산품으로 한 육 차 산업지구로 만들어서 어르신들에게 그 복지사업 정책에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을을 만들고 있습니다.
현재 청춘 백옥포 사업단의 주 사업은 일정 교육을 받은 어르신이 백옥마을 영농조합법인에서 생산한 팝콘 및 뻥튀기를 포장해 판매하는 것입니다. 열 명의 어르신들이 사업장에 모여 열심히 일하고 계신데요. 스스로 경제활동을 한다는 뿌듯함이 이분들을 더욱 즐겁게 합니다.
지금 시작이니까 이제 만들어져서 이제 좀 일을 많이 해봐야 좋죠. 예, 돈도 벌고 이제 예, 어르신들이 이제 건강도 이제 좀 회복이 되고 예, 웃고 지거리고 좋죠. 그 과자도 하지만 요 앞에서 이제 메물 국수 같은 거, 예, 그런 것도 이제 앞으로 이제 많이 할 거예요.
청춘 백옥포 사업단은 영농조합법인과 작업공간 및 판매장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예산 절감은 물론이고 어르신들에게 다양한 일자리 참여 기회를 제공하는데요. 앞으로 청춘 백옥포 사업단을 통해 지역 주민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을 이끌어가고 안정적인 마을 수입을 창출해 경제적인 면에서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 어르신들이 하고 있는 사업은 그 지역 특산품인 메밀을 이용한 퍼핑 산업으로, 퍼핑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튀겨서 만들어서 지금 어머니들이 포장하는 사업, 포장을 해서 박스 상품을 만들어서 이제 출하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사업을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저희가 봤을 때는 잘 될 것 같습니다.
청춘 백옥포 사업단은 뻥튀기 이외에도 지역 특산물인 메밀을 활용한 다양한 상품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백옥마을은 사업단 어르신들과 함께 이곳을 육 차 산업지구로 개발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평창군은 앞으로도 지역 환경 개선 등을 통해 단순형 일자리 사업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청춘 백옥포 사업단, 이곳에 계신 어르신들은 일하는 동안에도 내내 웃음이 끊이지 않습니다. 이처럼 우리 지역 어르신들이 건강하게 일하고 행복한 경제 생활을 이어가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해피칠백 강소라입니다.
평창군이 군내 생태계 보호를 위해 이달부터 단풍잎 돼지풀, 가시박 등 생태계 교란식물 열여덟 종에 대한 제거 사업을 시행합니다. 생태계 교란종 제거 사업은 이달부터 다음 달 이십육 일까지 군내 여덟 개 읍면별로 제거 인력 한 명씩을 투입해 작업을 벌입니다. 평창군 평창읍에서는 지난 오월 주택화재 발생으로 경로당에서 임시 거주하고 있는 기초생활수급자 가정을 위한 희망의 주택을 신축해 주기로 했습니다. 이 소식을 들은 조웅현 평창읍장은 로터리클럽을 포함한 지역의 사회단체와 협의한 결과 로터리클럽 회원들의 재능 기부로 주택 신축을 총괄하며 지원해주기로 결정했는데요. 지역 사회단체들의 적극적인 동참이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이달 중 주택 신축에 착공해 추워지기 전까지 준공한다는 계획입니다. 평창군이 하절기 휴가철을 맞아 산림 내 휴양 인구 급증으로 인해 불법 야영, 산지오염, 불법 상업행위 등 위법행위가 증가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하절기 산림 내 위법행위 특별단속을 다음 달 삼십일 일까지 집중 실시합니다. 이번 단속은 산림특별사법경찰을 중심으로 공무원과 산림병해충 예찰방제단 등 열다섯 명이 임산물 불법 굴채취 및 산림오염 등을 집중 단속합니다. 평창군이 장마철 집중호우와 관련해 산촌 생태마을, 산사태 취약지역 임도 등에 대한 안전점검을 실시합니다. 산촌 생태마을은 산사태, 물놀이, 화재 대비 안전점검을 실시하고 비상연락망을 정비할 계획이며 산사태 취약지역 쉰네 곳에 대해 계류 붕괴 사항을 점검하고 취약지역 인근 주민 비상연락망 정비와 재해 발생 시 대응 행동에 대해 사전 교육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이상으로 해피칠백 평창 군정방송을 마칩니다. 함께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